어, 너무 많은데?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지? 이거 광어가 아니고 이거 농어인데? 오빠! 오빠! 자? 이거 농어야 광어야? 딱 봤을 때 이상하게 생긴 게 농어라는데? 딱 봤을 때? 딱 봤을 때 네가 이상하게 생긴 게 농어야. <laughs> 그럼 내가 농어야? 딱 봤을 때 이상하게 생긴 애가 농어라는데? <laughs> 어렵다. 마리오 막걸리요. 난 얘가 이상하게 생겼는데? 누가 농어인지 모를 때 자신이 농... 누가 이상한지 모를 때 자신이 농어다.
누가 호구인지 모르겠으면 호구인지 모르겠으면 네가 바로 그 호구 호구다. 호구다. 호구다.
<laughs> 오빠, 내가 봤을 땐 가운데가 농어거든요? 가지고 와봐. 두둥 두둥. 과연 농어는 어떤 것일까요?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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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
광어, 농어.
아, 영현이가 누군데? 여러분, 누가 씨간종이에요 지금? 누가 씨간종이야? 누가 팔간종이고? 어? 정신 사납네요. 네가 주인공이야? 아, 뭐야, 이거 이렇게 써는 거 아니잖아. 걸레가 되잖아. 아, 이게 찢어지네요. 와, 찢어지네, 찢어져. 이렇게 찢어집니다. 아, 이제 감이 왔다. 이게 넣어가지고 옆으로 왔다 갔다 이게 많이 해야 되네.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이게 뭔 말이냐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, 이게 사심이네. 영현이 지금 영현이 괴롭히는 애들, 니네 싸움 한 번이라도 해봤어? 영현이 괴롭히는 애들, 니네 지금 다구리 치는 애들, 니네 학교 다니면서 어, 니네 일진한테 한 번이라도 덤벼봤어? 니네 처 맞고 다녔지? 니네 이러고 사회에 나갔는데 영현이가 네 상사일 줄 아냐고. 똑바로 해라. 인생 모른다 이 새끼들아. 너 이렇게 채팅치고 있는데 사회에 내가 나가면 네 상사라고 이 새끼야. 똑바로 쳐. 아, 나 주식하고 있냐 연병 천병아. 하이! 야, 나가, 쳐나가. 야, 쳐나가. 나가! 누구야? 나가! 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?